자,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꾸준히 게임하는 남자 꾸준입니다. 오늘은 신작 게임 헬 이즈 어스 리뷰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구월달에 너무 많은 기대작 게임들이 쏟아져 나와서 이 게임을 할까 말까 고민하던 와중에 시청자분이 디럭스 에디션으로 선물을 탁 주셔가지고 플레이하게 됐습니다. 디럭스 에디션은 삼 일 먼저 선행 플레이를 할 수 있어서 지난 이 일부터 현재 이십 시간 가까이 플레이를 해보았고요. 그럼 헬 이즈 어스 후기 바로 들어가 보죠. 저의 리뷰는 언제나 장단점을 나누어 설명드리는데요. 이 게임에서는 장단점보다는 호불호 요소를 먼저 알려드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누구에게는 장점이 어떤 사람에게는 단점이 될 수 있을 법한 요소가 이 게임의 근간에 해당하는 부분이거든요. 그게 뭐냐? 바로 탐험 요소가 되겠습니다. 이 게임 홍보할 때 제가 눈여겨본 멘트가 있는데 지도도 퀘스트 표식도 없습니다. 본능을 따르는 것 역시 모험의 일부입니다. 라는 멘트가 인상 깊더라고. 실제로 게임 플레이할 때도 그냥 진짜 막막할 정도로 맵의 캐릭터를 덩그러니 던져 놓습니다. 주인공이 스토리상 다섯 살 때 헤어진 엄마 아빠를 찾는다는 주요 목적만 있을 뿐 나머지는 그냥 다 알아서 하는 거예요. 게임의 주 무대가 되는 하데아라는 지역에 대한 설정과 게임의 세계관조차도 엔피씨와의 대화 속에서 유추를 해나가기 시작합니다. 맵도 퀘스트 마크도 없기 때문에 이러한 엔피씨들과의 대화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중요한 단서가 되는 거죠. 근데 사실 <laughs> 벌써 여기서부터 호불호 갈리겠지. 특히 한국 분들 중에서는 엔피씨 대화 skip, cutscene skip 이런 분들도 꽤 많은데 이 게임 그렇게 하면 그냥 아무것도 못합니다. 엔피씨의 말 한마디 한마디도 귀 기울여 들어야 하며 거기다 더해서 지나가다 줍게 되는 아이템들이나 문서의 지문마저도 꼼꼼하게 읽어봐야 돼요. 그래야만 퍼즐이나 퀘스트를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퍼즐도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상당히 난해해지는 경우가 많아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전투를 빨리빨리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최악의 게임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저처럼 게임 속 지문들을 하나하나 읽어가며 세계관이나 스토리를 음미하시는 분들은 꽤 괜찮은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게임 속 배경이 되는 하데아라는 국가는 기나긴 내전을 겪고 있는데 일종의 종교 전쟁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사빈주의자라고 불리는 세력과 팔롬주의자라고 불리는 세력이 서로 그냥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그래서 그 전쟁 속에서 나타나게 되는 정말 그 잔혹함? 뭐 이런 것들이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잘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예를 하나 들어보자면 동서양을 불문하고 아이들을 죽인다든지 뭐 해한다든지 하는 그런 내용은 게임사 측에서도 굉장히 조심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이 게임은 대놓고 여아를 목매달아 죽여놓습니다. 그 아이가 떨어뜨린 곰인형을 아빠에게 가져다주는 숨겨진 서브퀘도 있죠. 또 반대 세력 군대에게 잡힌 민간인들의 처참한 현실들도 보여줍니다. 매일 밤 잔혹한 병사들을 상대해야 하는 여선생님, 부모가 죽고 남겨진 어린 아기를 마을 지하 시궁창에서 몰래 키우고 있는 할머니 등 만나는 엔피씨마다 저마다의 사연을 가지고 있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해다 주면 선행 퀘스트라는 게 깨집니다. 그런데 제때 구해다 주지 못하면 또 퀘스트 실패가 되더라고요. 저는 시궁창에서 아기를 키우는 할머니에게 분유를 제때 가져다 주지 못하는 바람에 아기가 죽어버리는 불상사도 겪게 되었죠. 이렇듯 게임 속 세계가 굴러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엔피씨들마다의 관계도 복잡하게 얽혀 있고 퀘스트도 시간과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오히려 저에게는 아주 큰 장점으로 다가왔어요. 게임 속 세계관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탐험하는, 뭐 그 속에 살아간다는 재미를 느꼈기 때문이죠. 그런데 헬 이즈 어스는 호불호가 많이 타는 이 탐험 요소를 넘어가고 나면 그 뒤로부터는 사실 단점이 눈에 더 많이 띄게 되는 게임이에요. 가장 먼저 전투가 좀 엉성해요. 게임에서 전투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이 많이 미흡합니다. 전투 방식은 소울라이크식 전투 방식인데 회피와 패링이 있고 모든 동작에는 뭐 스태미너가 소모되고 그리고 피격 시 경직도 있고 이제는 게이머들에게 너무 익숙한 전투 방식이죠. 혹자는 모션이 좀 별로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저도 그 부분에 충분히 동의하지만 게임을 좀 오래 해보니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있더라고요. 일단 적들의 종류가 지금 한 이십 시간째 뭐 똑같은 애들만 계속 나옵니다. 초반에 나왔던 애들이 그냥 체력과 공격력만 좀 더 늘어서 계속 나와요. 심지어 보스전도 거의 없다시피 한데 열여섯 시간 만에 처음 만난 보스가 평소에 만났던 몬스터의 크기만 살짝 키우고 패턴 한두 개 정도 넣어놓은 느낌이더라고요. 아, 이게 진짜 좀 짜치더라고. 전투 자체가 엄청 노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재밌는 편도 아닌데 적들이 계속 똑같으니까 이게 한 이십 시간쯤 하면 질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전투에서 좀 지루함을 느끼는데 이것보다 사실 더 지루한 게 있어요. 바로 이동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게임은 엔피씨와의 대화나 아이템 지문 등을 읽고 마치 추리하듯이 탐험하는 게임이잖아요. 그리고 퍼즐 요소도 정말 많습니다. 이 말인 즉슨 뭐예요? 많이 헤맨다는 뜻이거든요. 공략을 보고 하는 거 아니라면 여러가지 유추를 해보는 과정에서 맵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게 될 거예요. 당연하겠죠. 그런데 지도조차 없어 맵 곳곳에 뿌려져 있는 세이브 포인트? 뭐 그거 다 제대로 외우기도 힘들어. 그런데 심지어 세이브 포인트끼리 빠른 이동조차도 안 됩니다. 게다가 점프와 파쿠르가 없어서 살짝만 턱이 있는 곳을 가려고 해도 뭐 저 멀리 빙글빙글 돌아가서 가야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십 시간이 됐는데 아직도 탈것이나 수직 이동기 같은 게 전혀 없어서 그냥 맨발로 뛰어다니는 거예요. 왠지 그냥 엔딩까지 이럴 것 같습니다. 다행히 스킬 중에 대시를 더 길고 빠르게 하는 이 스킬이 있어서 이동하는데 사용하곤 하는데 조금 빨라졌다 뿐이지 기본적으로 겁나 헤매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동에 투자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이런 부분은 딱 그 게임 떠오르더라고. 그 드래곤즈 도그마라고. 이 게임도 전에 리뷰를 했었는데 겁나게 뛰어다니는 게임이죠. 그래서 전투에서의 지루함 플러스 이동에서의 지루함, 이 이연타 콤보가 주는 지루지루 데미지가 상당하더라고. 마지막으로 최적화는 디엘에스에스 키면 봐줄만한 정도였는데 끄면 진짜 안 좋습니다. 제 컴퓨터 사양이 나쁜 편이 아닌데 디엘에스에스 끄면 육십 프레임 겨우 방어하고요. 키면 백십 프레임 이상 나왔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이제 슬슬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솔직히 저러한 단점에도 저는 세계관이 매력적이고 앞으로의 스토리도 궁금하기 때문에 엔딩까지 당연히 달릴 건데, 누가 헬 이즈 어스 사서 할만해? 라고 물어보면 음, 아니, 구월달에 기대작 엄청 많이 나오는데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라고 말할 것 같네요. 앞으로 나올 실크송, 크로노스 더 뉴던, 보더랜드 사, 다잉라이트 비스트, 사일런트 힐 F 등 구월달에는 게임이 풍년이니 이 게임은 살포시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죠. 그러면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시롱.